Is it 형님? 형님?
You call me 형님.
Yeah, you said. You said <laughs> 형님.
나중에 화성에 설계된 이름
It's interesting in cities that so often what people remember is not a building, but the infrastructure. Like in London, the post boxes, phone boxes, and London buses.
됐어요? <laughs> 왜 갑자기 어색하게 만들어? Spring season is rainy season in this country, but nowadays, recently, is the rainy season.
I know that so much thinking has happened for many years before my studio got involved in this project, and our collaborators at Gangsum and all our make it the best park in the world is something that is an incredible brief in a time when more and more people are more isolated and disconnected, powerful, and Seoul is a powerhouse in the world for music, is going to be using sound as a way to make visible creativity around contemporary music, historic, and we've never seen that done before. So I think that this is a chance for, we feel that our job is to be the public servants of the city's vision and make
저는 오래전부터 한강을 그저 물이 흐르는 강이 아니라 서울의 품격과 문화가 흐르는 그런 한 축으로 상정을 하고 모든 사업을 지속해 왔습니다. 그래서 한강 르네상스를 시작했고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지속적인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 여정의 한가운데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바로 이 노들섬입니다. 저에게 노들섬은 10여 년 전부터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시드니 오페라하우스와 같은 그런 시설을 꿈꾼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계획들이 좌절이 되면서 그 잠재력을 꽃으로 피워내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침내 그 미완의 꿈이 이제 다시 시작됩니다. 한강버스가 한강 르네상스의 정점이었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들 글로벌 예술섬 사업은 그 큰 그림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과 같은 일입니다. 이제 한강은 그저 바라보는 곳만이 아닙니다. 가족, 친구, 연인들과 함께 산책하고 또 늘 공연과 전시 그리고 예술 작품이 함께 살아 숨쉬는 그런 예술 공간이 될 것입니다. 서울을 찾는 외국인들은 이곳 노들섬을 멀리서 바라보면서 입국을 해서 서울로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다시 귀국할 때 이곳 노들섬을 가슴에 품고 본인의 나라로 돌아가서 이 노들섬이 한강과 어우러진 모습, 노들섬에서 지켜보았던 저녁 노을을 평생 동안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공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서울시 도시건축 디자인 혁신 1호 사업이자 서울의 미래, 철학을 몸으로 보여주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서울이 지향하는 디자인은 외형의 멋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노들섬은 그 철학을 구현하는 첫 수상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여정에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건축가 토마스 헤더윅이 함께 합니다. 도시는 기능이 아니라 감정으로 완성된다는 헤더윅의 철학처럼 이번 soundscape는 한강의 물결과 바람 그리고 사람들의 발걸음을 하나의 리듬으로 엮어내 줄 것입니다. 도시는 효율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연결되고 머물며 여유를 느낄 때 비로소 살아있는 도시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서울이 지향하는 감성 도시이고 진짜 글로벌 경쟁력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오늘의 착공은 17년 기다린 끝에 다시 잇게 되는 꿈, 서울의 철학과 한강의 가능성이 하나로 만나는 지점입니다. 노들섬에서 시작된 변화가 한강 전역으로 그리고 서울 전역으로 확장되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노들섬은 우리의 일상을 바꾸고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한 단계 높이는 새로운 문화 예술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2028년 자연과 예술이 공존하고 시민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곳, 바로 이곳 노들 글로벌 예술섬에서 오늘의 이 감격을 함께 나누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서울의 새로운 도약에 함께 해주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울의 새로운 역사를 여는 위대한 첫 울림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이 감동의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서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모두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자, 오케이, 늦겠습니다. 그래. 자, thank you. 고맙습니다. 이거 여기다 이제 계속 놔둘 거군요.
네.
잘 만들었네, 모형도.
I hope so. Irreversible.
Next year.
이제 안쪽까지 안 되나?
이게 노을 지면